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심영구 원장입니다. 가슴을 크게 만들려고 오신 분들이 많죠. 그러나 가슴 확대 수술만큼 중요한 그게 바로 가슴 처짐입니다. 우리의 가슴을 지지해주는 중요한 해부학적인 구조가 있습니다. 그것을 쿠퍼 인대라고 하는데, 이 쿠퍼 인대는 가슴의 피부하고 안쪽에 있는 근육을 연결해 주면서 가슴을 처짐을 막아주고 탄력을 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이십 대 이후에 이 쿠퍼 인대의 콜라겐이 점점 소실이 되겠죠. 그러면서 탄력을 잃게 되면은 가슴 처짐이 오게 되고, 어, 전체적으로 가슴의 탄력이 소실이 되는 그런 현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한번 손상이 된 쿠퍼 인대는, 어, 그 자체를 다시는 회복시킬 수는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미리미리 예방하는 것이 자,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미 가슴 처짐이 왔다면 그거는, 어, 수술적인 방법으로만 개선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출산과 수유, 그리고, 어, 과도한 다이어트나 노화 등으로 인해서 쿠퍼 인대의 그 콜라겐 소실이 원인이 됩니다. 그 외에도 가슴이 크신 분들이라면은 중력이 꾸준히 작용을 하거나, 어, 스트레스가 쿠퍼 인대에 꾸준히 작용을 하게 돼서 늘어지거나 손상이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가슴 마사지를 하게 되면 가슴 피부 자체의 톤을 개선시킬 수는 있겠죠. 오히려 과도하고 강력한 어떤 가슴 마사지는 오히려 쿠퍼 인대에 스트레스를 주게 돼서 늘어지거나 손상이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하니까, 어, 주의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일반 브래지어는 가슴을 밑부분에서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운동을 하게 되면은 가슴의 윗부분이 고정 효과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일반 브래지어보다는 스포츠 브라를 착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스포츠 브라는 가슴을 전체적으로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격렬한 운동을 하시더라도 가슴을 전체적으로 잡아주어서 쿠퍼 인대 손상의 가능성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처짐의 정도에 따라서 다양한 수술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공통적인 것은 어, 이미 손상된 쿠퍼 인대를 대신하여 의료용 실로 가슴 조직을 안쪽, 안쪽에 있는 근육에 고정하는 방식으로 수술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가슴 처짐이 심한 경우라면은, 어, 단순히 우리가 쿠퍼 인대를 대신하여서 가슴 조직을 근육 안쪽에 고정하는 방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따라서 이미 늘어지고 남아있는 피부를 함께 절제하는 방법에, 어, 수-, 추가적인 수술이 이루어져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수술이 더 커지고 흉이 남을 수 있어서 최대한 미리 처짐을 예방을 하는 것이 좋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처지기 시작을 했다면 비교적 간단한 방법으로 수술을 하실 수 있을 때 방문을 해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